네, 그럼 다음 어, 네 번째 이야기 보시겠습니다. 네 번째 이야기는 아빠들의 이야기입니다.
아, 진짜 코로나 때문에 회사에서 할 일도 없는데 뭐하냐?
이러다 우리 잘리는 거 아니냐? 아,
아이 뭐 코로나 때문에 할 일도 없는데 뭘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척들을 해?
부장님, 이름 만들어서 하는 거죠?
<laughs> 참나. 아유, 코로나 때문에 일이 없어서 이거 큰일 났네. 잘라버릴 수도 없고. 이러다가 나도 잘리는 거 아니야? 아, 이놈의 코로나.
야, 커피나 한잔 하자.
그래. 아,
너 그거 들었어?
뭐.
우리 월급 감봉된다는 거 칠십 퍼센트로 준대.
야, 그럼 애들 생활비에다가 학비는 어떡하냐? 아, 완전 쪼달리겠네.
아, 야, 그래도 회사를 이렇게 다 다니는 게 다행이다, 진짜.
야, 들었어? 오늘 세 시에 끝났는데 세 시에 끝나서 뭐 하냐고.
아, 알바라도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투잡을 해야겠어. 아, 알바도 구하기 어렵다는데 요새.
넌 집에나 가서 애들이나 봐라.
하, 가자.
그래.
아빠! 놀아줘요! 아빠!
얘들아, 어제 아빠가 사준 레고 가지고 놀아.
응?
아니, 애들 학교도 못 가서 힘든데 좀 놀아줘. 아들 셋 혼자 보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애들아, 아빠가 놀아준대.
예! 얘들아, 우리 아빠 팔에 누가 더 오래 매달려 있는지 내기하자. 하나, 둘, 셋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아이고.
내가 일 등이다. 아빠, 캠핑 가요. 캠핑, 캠핑.
아이, 캠핑은 무슨 캠핑이야 갑자기.
짐 쌌다. 가자.
아유, 아니 일 박으로 오는데 옷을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? 수십 벌을 챙겼어, 수십 벌을. 아유, 아유, 조심해.
얘들아, 아빠 공격!
상어다 공격!
여기까지 왔으면 애들이랑 좀 놀아주고 그래.
지금 놀아주고 있잖아. 어이, 어이, 조심해. 자,
다시 아빠 공격! 공격!
애들아, 밥 먹자.
예!
어? 고기는?
여기까지 왔으면 고기는 남자가 구워야지. 애들아, 아빠가 오늘 고기도 구워준대.
고기, 고기!
그래, 아빠가 고기 맛있게 구워줄게요.
와.
네.
어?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, 아빠랑 노니까.
<laughs> 그러게, 애들이 많이 좋아하네.
그러게, 평소에도 좀 놀아주질 그랬어. 저렇게 좋아하는데.
아니, 좋으면 좋다는 얘기만 하면 되지 왜 평소 얘기를 또 해.
자주 오면 좋겠다.
하, 상황 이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아, 사실 지금 회사가 아주 심각해. 근데 또 이렇게 애들이랑 와서 놀고 하니까 오랜만에 애들이랑 가까워진 것 같네.
기왕 이렇게 된 거 가족끼리 자주 시간 보내자.
그래, 그러자. 자, 고기 나왔습니다. <laughs>
아빠, 아, 메롱.
아, 맛있어?
아빠! 아빠랑 캠핑 와서 완전 행복하다요.
<laughs> 아빠도 우리 가족이랑 캠핑 와서 너무 행복하다요. <laughs>
어, 아빠, 아빠, 아빠!
아빠,
또 딴 데 가요.
네, 네 번째 이야기 잘 보셨습니다. 네, 아빠들이 아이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많이 힘드시기도 하겠지만 가족들과 함께하는 모습이 아주 행복해 보이시네요. 어, 코로나 여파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발달장애인 분들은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소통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어서 더 길고 지루한 시간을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.